청소하기 힘드시죠? 알아서 해주는 일꾼, 청소의 끝판왕, 느낌표. 샤오미의 스마트 청소 로봇 미니는 가정용 다기능 청소 기계로 저소음 기능이 뛰어나 집안 청소 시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삼 인 일 기능으로 진공 청소, 걸레질, 브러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해 효율적입니다. 무게가 삼 킬로그램도 안 되어 이동이 용이하며 먼지 상자 용량은 영 점 오 엘로 적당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약 사십 분으로 소형 공간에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엘시디 화면은 없지만 간편한 조작이 가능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로봇 진공 청소기 ABIR 엑스에잇는 최첨단 레이저 리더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탑재하여 효율적으로 집안을 청소합니다. 육오공공 피에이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놓치지 않고 제거하며 multi floor map 기능 덕분에 다양한 층에서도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유브이 램프와 Y형 습식 모핑 기능은 청결함을 더욱 높여주고 앱을 통한 no-go zones 설정으로 원하는 구역은 쉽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헤파 필터로 알레르기 유발 물질도 효과적으로 걸러내니 건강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중량과 리이온 배터리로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스마트한 청소를 원하신다면 ABIR 엑스에잇을 추천드립니다. 로봇 청소기 ABIR G 이십 에스는 에이아이 지도 탐색 기능을 통해 집안 구석구석을 효율적으로 청소합니다. 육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은 먼지와 애완동물 털을 쉽게 제거하며 V자형 메인 브러쉬가 바닥과 카페트를 깔끔하게 관리해줍니다. 헤파 필터로 공기 중 미세먼지를 차단하며 스마트 물걸레질 기능으로 더 깊은 청소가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앱과 음성 제어를 지원하여 편리함을 더했으며 배터리 수명도 한 시간 사십 분에서 두 시간으로 충분합니다. 이 제품은 현대 가정에 꼭 필요한 스마트한 청소 도구입니다.